KOLAS 인증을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떻게 좀 도움이 되세요?
네네네. 저 KOLAS 인증을 받으면서 제일 큰 도움이 됐던 거는 어, 경찰청 디지털 포렌식 업무의 전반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재정비를 한번 하게 됐어요.
네.
예, 예전에는 이제 그, 예, 예, 예.
아, 쭉 한번. 음.
관행적으로 이렇게 처리해야 업무들을 이제 KOLAS를 받으면서 인정을 받으면서 문서화하고 체계화하고 각종 기록들을 만들고 부책 등을 만들면서 명확한 업무 근거를 만들게 됐고 체계화된 그 포렌식을 만들었다는 게 가장 내부적으로는 중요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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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인정받으신 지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앞으로 좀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특히 뭐 외국과의 업무나 이런 데 보시면.
아, 예.
네.
저희가 이제 지난 칠월 팔일 날 받긴 했는데요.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그 홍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수사부서에도 인지가 필요해요.
네. 네.
또 KOLAS가 또 이렇게 있다는 걸 이제 얘기도 해줘야 되고 어떤 예, 포렌식에서 어떻게 수사의 기법이 적용되는지를 저희가 또 얘기를 해서 국제 공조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많이 활용이 될 거를 제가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다 쓰시면 된다. 어어. 음. 어, 예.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근데 제가 얼핏 생각을 해도 뭔가 외국과의 특히 디지털 쪽은 굉장히 외국과의 공조수사라든가 협조를 받아야 될 일이 많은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보통 이제 포렌식 같은 경우가 미국의 부검의가 하는 것, 그러니까 일반, 일반 포렌식에 우리나라 부검의가 하는 게 그 매뉴얼이 똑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 우리나라 부검이 하는 걸 미국의 수사기관이 봐도 아, 저건 인정받을 만해.
어.
그럼 그걸 디지털로 연결시키면 당연히 연결이 되겠죠.
아. 어, 어, 어.
우리나라의 그 디지털 포렌식 요원들이 하는 일정 정도의 인정받은 것을 보면 미국의 수사관들이 봐도 저건 인정받네.
음. 음.
그러니까 포맷이 됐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사할 때는 제일 가장 중요한 게 chain of custody라고 해서 증거 무결성이거든요.
음. 음. 음.
증거 무결성이라는 건 신뢰입니다. 그러니까 절차적으로 어떻게 재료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분석을 해갖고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아니면 타 기관한테 신뢰를 부여하면은 그 중간에 어떤 일이 들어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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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증거가 신뢰할 만하다. 이 증거는 어, 그러니까 결점이 없다. 어, 어.
그렇죠. 증거, 증거 분석, 증거 결과에 대한 걸 모든 것이 다 하나의 전체적인 차원에서 인정받는 거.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현업에 계실 때도 이런 포렌식 기법을 많이 당연히 하셨을 것 같은데, 그쵸?
예.
저희 때는 근데 그게 좀 애매했던 게 저희가 이제 이천 년대 후반 쪽이기 때문에 아직 그 부분에서의 부분은 좀 뭐라 그러나 어, 여러 가지 업무적인 걸 많이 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정형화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라는 것이 업무는 밀려오지 이것을 정형화시키려면 또 다른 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음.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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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장 제가 좀 힘들었던 부분은 사실 세월호 참사 사건 때 문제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뱃속에 있었던 그 어떤 디지털 기기를 찾아내는 것이 문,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찾아냈지만은 신뢰를 못 준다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이것을
너무 훼손됐 가능성이 크니까.
그렇죠.
예.
경찰이 하면은 유족들이 신뢰를 못하는 거고, 그럼 검찰이 해도 신뢰 못한다.
음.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음. 아.
그게 이걸 속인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 연계되는 거죠.
아까 증거 무결성과 되게 연관이 예.
그러니까 이 디지털 포렌식은 그게 핵심입니다.
아.
이걸 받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믿지 않으면은 어떻게
어.
예.
하겠습니까?
음, 음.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정형화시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아.
KOLAS 자체가 또 포렌식에 있어서 그 정형화된 절차를 만들어주니까 KOLAS거든요.
음. 음.
그 절차대로 한 결과가 신뢰성이 있고 공정성이 있다라는 걸 이제 증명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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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거를 어쨌든 백사 개국은 어, 인정, 어, 한국이 이렇게 했어?
예.
그럼 인정해. 오케이가 되는
예.
네, 그래서 국내 기관들이 KOLAS를 받는 이유는 이제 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받는 거고요.
거죠. 음.
이제 수출 기업들이 받는 이유는 아까처럼 이제 성적서에 대한 그 한 번 시험으로 통관하기 위한 어떤 그 시간 단축, 비용 절감 이것 때문에 받는 이유가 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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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훨씬 더 이 신뢰의 문제가 되게 크게 대두되잖아요, 사실. 예.
그래서 어, 정, 저희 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여러 그 부처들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 부처에서도 거의 육십여 개 법령에서 KOLAS 인정제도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개별 부처에서 시험기관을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KOLAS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 기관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일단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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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결이 다르긴 하지만 거짓말 탐지기도 예, 굉장히 좀 관심이 많잖아요. 예, 거짓말 탐지기도 이렇게 광의로 하면 뭐 디지털 포렌식과 연관이 있다고 봐야 되나요? 어떤가요?
이게 참 어려운 게 아마 제가 알기로 거짓말 탐지기를 이걸 받으려고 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것은 뭐냐면 요거는 좀 어려운 것은 이제 이, 이 반응자의 반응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고, 반응자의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질문자죠.
음. 아, KOLAS를? 음. 너무 달라지는. 아. 네.
질문자와 피질문자 사이에 기계가 있는데 기계만 받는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뭐냐, 그거를 질문하는 사람과 반응하는 사람에 따라서 또 제이 차적인 반응에 대한 걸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예.
음. 어. 그죠. 누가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고.
예, 그거, 그것을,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경찰청에 있는 저기, 이 거짓말 탐지기 팀에서도 받으려고 하는데 그게 사실 딱히 정의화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어.
어렵죠. 예.
어렵.
변수가
<laughs>
아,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필요한 것은
예.
예.
이걸 사실은 받아두게 되면은 국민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것은 어, 질문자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지 않는다.
음.
이건 그럼 법정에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대단히 어렵습니다.
어. 아.
그래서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근데 거짓말 탐지기는 굉장히 뭐 소설이나 영화의 굉장히 주요 소재로 나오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보세요? 거짓말 탐지기의 신뢰도를 어, 어느 정도로 보세요? 프로파일러님?
과거에는 실제는 거짓말 탐지기를 만드는 회사에는 구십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구십오 퍼센트.
<laughs> 네.
근데 실제로 쓰는 사람들을 보면 제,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 제 후배들한테 물어보면 한 칠십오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법정은 사실은 구십을 요구하거든요.
오. 아, 예.
판사님들은. 그게 좀 괴리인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요즘은 또 다른 방식 거짓말 탐지기를 많이 만듭니다.
음.
왜냐하면 뇌파 거짓말 탐지기 같은 것을 만들어 갖고 이게 인간의 어떤 그 결과 자체가 기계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쪽으로 해버리니까 구십이, 삼 정도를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아마도 그 거짓말 탐지기도 KOLAS를 신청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질문자의 문제가 아니라 기계 자체에 대한 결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앞으로는 가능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지금은 뇌파가 아니고 주로 주, 대부분은 거짓말 탐지기를 어떤 걸로 파, 하나요?
심장 반응 또는 그 땀의 전류도 이런 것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은 조금 이제 훈련만 하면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심장 반응. 아. 음. <laughs> 네. 어.
그, 그게 이제 우리 보통 공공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거짓말 탐지기를 통과하는 첩보, <laughs> 예, 예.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어.
근데 그게 실제 가능합니다. 그건, 그건 거짓말 탐지기 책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어.
근데 어, 앞으로의 거짓말 탐지기는 뇌파, 뇌지문 거짓말 탐지기라고 해서 조금 그 기계적으로 향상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달라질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조금만 그 얘기 더 해보면 배상훈님, 그 우리가 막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딱 보면은 어, 저 사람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맞아 라고 감이 오는지 막 이런 얘기 같은 것도.
얼굴을 보면 모릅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 저희는 얼굴을 안 봅니다.
어.
왜냐하면 얼굴은 보통 그 감추기 가장 좋은 게 얼굴입니다.
아, 그래요?
예, 화장, 화장도 얼굴만 하지 않습니까?
어. 예.
그리고 얼굴 표정이나 이런 거는 인간이 자신의 위협이라든가 이런 걸 감추기 위해서 가장 빨리 변화시키는 게 얼굴입니다. 그게 저희들이 보는 거는 사실은 행동을 보죠.
오. 어. 어.
행동을 본다는, 그러면 행동이 어디를 본다는 거냐면 전, 그래서 저희는 프로파일러라고 하는 프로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프로필.
음.
프로필이라는 게 이 행, 옆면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옆에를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얼굴을 뚜렷하게 보고 있지만 사실은 프로필을 보는 거죠.
음. 음.
얼굴을 보는 척하고 페인트를 쓰면서 <laughs> 페인트를 쓰면서 그 사람의 행동 패턴을 시간적으로 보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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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우리 변, 저기 대표님이 들어오실 때 행동부터 지금 머릿속에 있거든요.
음.
그러면 아, 요 부분이 아, 이, 이, 이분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아. <laughs> 어, 저 마지막에 저 프로파일링 한 거 얘기해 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laughs> 어, 나 갑자기 내가 어떻게 들어왔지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보는 거지.
<laughs> 예.
그러니까 하나의 이, 이 차원적인 것만 보지 않습니다.
어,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프로파일러는 그래서 프로파일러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왜 프로파일러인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게 예, 예.
아. 맞아. 그 프로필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저도 얼핏 들었었어요.
근데 얼굴만 본다고 생각하는 건 그거는 완전히 모르는 거고 행동의 패턴을 계속 머릿속으로 정리합니다.
아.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 요렇게 웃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성격이지, 요런 펜을 요렇게 돌리는 분들은 어떤 성격이지, 예, 이런 것들이 프로파일러가 계속 대단히 좀 복잡하고 짜증나는 사람들이죠, 사실은.
아, 지금 계속 정리하고 계시는군요. 지금 저희를. <laughs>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아까 제일 먼저 본인 소개, 저는 항상 기분이 좋지 않고 약간 시니컬하고 화가 나 있다.
네.
어, 아, 그러네요. 진짜. 약간 프로파일러가 우리나라 말로 제가 지금 잠깐 떠오른 건데 어쨌든 그 사람이 약간 기미를 다 읽는 사람이네요.
그렇죠.
그쵸? 예.
행동을 읽는 거죠. 그러니까 심리를 읽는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음, 네.
어떻게 머릿속으로 행동을 통해 심리를 파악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행동을 통해 아, 이 사람은 이런 심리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라고 유추하는.
네.
아, 그렇죠. 근데 이 질문은 정말 뭐 어디 가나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진부한 질문이지만 그래도 궁금하니까 그래도 어쨌든 하시는 동안에 아, 기억에 남는 아, 정말 이 사건은 내가 정말 잊지를 못하겠다. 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좀 희한하게도 아까 우리 연구사님이랑 <laughs> 했던 사건, 그러니까
네.
아,
우리 들어오기 전에
네.
네네.
그 개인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휴대폰을 분석했는데 그 사건을 제가 면담을 했거든요.
아, 똑같아요? 음.
그 범인을.
아, 그래요?
예.
그 사건이 뭔가 일단 뭐, 뭐죠?
근데 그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한
<laughs>
예.
사건인데 대, 대단히 잔인해 갖고
아, 뭐,
예.
어, 용인에서 용인 모텔 여중생 무슨 그렇게
어, 어.
예.
언론에 난 사건인데
여중생이 좀 이렇게 사고를 당하신 거군요. 아주 안 좋은.
아주 잔혹하게 훼손을 했던 사건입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것을 우리 연구사님이 포렌식을
음.
그렇죠. 예.
하셨고
어.
예.
그 내용,
아, 알아내셨어요? 그래서 범인의 그거를?
아, 이제 범죄 사실은 다 있는 건데 요걸 찾아서 이제 드려서 이제 심리 파악을 하신 거죠.
응. 어. 어. 아.
예.
네, 저는 이제 그 사람을 구치소에서 면담을 했고
예.
음.
실제로 그 가족관계 같은 걸 면담을 하면서, 근데 그런 사건들이 가장 힘들고 이해하기 힘든 게 어, 대단히 한국 사회 중산층이고 범인이 딱히 특별하게 그런 범죄를 저지를 이유가 없는데
음. 음. 아, 그 범인이? 음. 하등의 이유가 없는? 음.
되게 재미로 재미로 사람을 이렇게 훼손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대할 때가 가장 어떻게 보면 되게 답답하고 한국 사회에서 이런 범죄가 늘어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충격이 오는 그런 사건인 거죠.
아. 음. 음.
그
그러니까 그 지금 말씀하신 사건은 남성인가요?
열아홉 살입니다.
아.
피해자는 열다섯 살짜리 여중생이었고, 예.
예.
어, 근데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어쨌든 어렵지 않은 그냥 중산층 가정의 이런, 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 범인 같은 경우는 보셨을 때, 아, 정말 소시오패스라고 하거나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다 나오던가요? 어떤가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라면 아주 특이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아주 평범합니다.
아.
얼굴도 그렇고 행동도 아주 평범합니다.
음.
근데
음.
그, 그 짧은 순간에 눈빛이라든가 아니면 행동이 탁 튀는 게 나옵니다.
어.
부싯돌처럼 탁 튀는 게 나옵니다. 근데 그게 아 이거는 아 이 사람이 뭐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그거죠.
어. 아, 그 어떤 행동에 약간 트리거 포인트가 있군요.
트리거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그걸 찾아내는 게 저희들 일이죠.
어, 어, 저 오늘 이후로 계속 사람들의 <laughs> 어. <laughs> 아, 그래서 아, 잠깐. 그리고 사람들이 뭐 막 이렇게 막 사이코패스 같아, 막 소시오패스 같아 이렇게 막 다 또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근데 이제 보통 그것 그 말이 만들어질 때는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에 대한 구분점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는 말 그대로 정신병질자, 소시오패스는 사회병질자 이렇게 구분을 했었는데 학문적으로 발전을 쭉 하다 보니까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가 구분이 없다.
음. 아. 음. 아.
그러고 어떤 학자들은 사이코패스는 선천적이다, 소시오패스 후천적이다라고 했는데 요새 criminology 연구 논문을 보면 두 개는 구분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어. 음. 예, 예, 예. 음.
왜냐하면 어떤 사람의 이상 범죄 심리라고 하는 것이 선천적으로 나왔는지 후천으로 나가는지를 잘 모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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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연구를 해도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육십 퍼센트가 선천적, 이십 퍼센트가 후천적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러니까 요새 이제 최근에 연구 경향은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를 구분하지 않고 통합적으로 쓰는 것이 요새 연구 경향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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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두 가지를 구분하지 않지만은 그냥 통속적으로 느끼는 건 이런 겁니다.
어.
후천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긴 사람을 소시오패스라고 하고 선천적이 가까운 걸 소, 사이코패스라고 한다고 하는 건 통속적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저희들은 그냥 두 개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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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까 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잔혹한 그 범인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 그 사람은 아버지 문제입니다. 아, 아버지한테 심리적인 대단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 음.
예, 그래서 그 사람의 그, 그 성격이 형성될 때 문제가 있었고, 그럼 그게 선천적인지 후천적인지 모르죠.
음. 음. 음.
아버지가 한 게 후천적입니까? 선천적입니까?
음.
유전적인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영향이 있을 것, 둘 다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어쨌든 그렇게 굉장히 뭔가 조금 계속 이렇게 대화를 듣고 막 이러다 보면 약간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전이 같은 것도 오기도 하나요?
그렇죠.
어떤가요?
예.
그쵸? 음.
초기에는 사, 저 프로파일러들의 업무할 때 초기 한 일, 이 년에는 전이가 옵니다.
음. 아, 그죠. 아무래도.
예, 깜짝깜짝 놀라고 어, 가족들이 프로파일러 눈을 볼 때 무섭다고 합니다.
음. 음. <gasps> <laughs> 아, 진짜요?
아, 그러니까 그 살인자의 눈빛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자기들도 깜짝깜짝 놀래갖고 어, 좀 정신적 충격을, 오히려 정신적 충격을 가족들의 반응을 보고 받는 프로파일러들이 생겨나왔습니다.
어. 어.
아,
음. 연구사님은 어떠세요?
네.
이게 디지털 포렌식의 자료만을 보고도 막 뭐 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네. 아, 그럼요. 이제 아시다시피 어떤 그 에스엔에스 대화 내용 같은 경우가 어떤 사건의 발단이 되거든요.
음.
그런 걸 읽다 보면 그 내용이 좀 어떻게 보면 빠져들 수도 있고요.
음. 어.
예, 어떻게 읽다 보면 슬퍼질 수도 있고.
되게 비슷한 문체를 막 쓰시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렇지는 않- 그렇진 않는데 어떤 대화 내용은 다 똑같아요.
딴 사람들.
평이한데 내용만 다를 뿐이고 좀 충격적이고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좀 이렇게 심적으로 부담되고 뭐 그런 건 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사실 요즘은 디지털에 거의 모든 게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의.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굉장히 어떠한 개인이나 범인의 내밀한 걸 다 보시는, 사실 뇌를 거의 읽는, 그쵸?
그렇죠. 예. 아, 뇌라기보다도 어쨌거나 그 사람의 어떤 내용들, 사건과 관련된 내용을 찾기 위해서 많은 걸 보고 검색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는 것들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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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동일하게 굉장히 가장 끔찍한 사건이었다고 말씀하신 그거 같은 경우는 디지털 포렌식이 너무 끔찍했군요.
네. 아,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휴대폰 안에 그 사건의 내용들이 다 들어 있었어요.
음. 아, 다 들어있었어요.
예, 들어, 들어 있었고, 뭐 복구도 하고, 내용도 확인도 하고, 이렇게 이제 어떤 훼손하기 전까지 어떤 내용들, 검색했던 내용들 다 있었고요.
세상에. 어. 어. 어.
예, 그런 것들, 예, 예,
그 사진을 다 보셔야 되니까요. 현장
그러니까 너무,
네,
사진, 시체 사진 다 보셔야 되니까.
<gasps> 너무 트라우마가 심하실 것 같아요.
예. 어, 처음에는 좀 그랬, 예.
근데 이렇게 얼굴이 너무 해맑지 않으세요? 막.
예, 처음에는 그랬는데요.
<laughs> 네.
하도 많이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익숙해진 거죠.
음. 아, 진짜요?
예, 네, 네.
그 텍스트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 파일들, 사진
어. 어.
그렇죠. 예, 그렇죠.
파일들을 다 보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
어후.
근데 어떻게 얼굴이 저렇게 해맑으시지? <laughs> 프로파일링 해주세요. 왜 저러세요? <laughs>
이게 시각적이나 이제 내용적으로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것도 있고요.
음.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중생인데, 음, 이게 얘기 되는 거죠?
음.
이게 뛰어내렸거든요. 예, 이제, 이제 변사 사건인데 그 형사가 이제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채무 관계라든지 무슨 뭐 내용이라 다 수사를 한 거예요.
네. 아이고. 네. 네. 음. 음.
뭐 아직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여중생. 음음.
예, 근데 이제 단서가 없어요.
아, 죽 그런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이유를 모르겠군요.
예, 왜 죽었는지 모르는 거예요. 예, 학교에 친구들 물어봐도 선생님 물어봐도 친구 관계가 너무 좋았고, 어, 공부도 잘했고 부모 관계도 되게 좋았었어요.
괜찮아. 어. 어.
그래서 담당 형사님이 단서라고는 이제 휴대폰 하나 딱 들고 왔는데 피 묻어서 부서진 휴대폰 하나 들고 왔어요.
음.
그래서 아, 이 부서졌는데 어떻게 분석이 가능하겠냐.
음.
아무리 수사를 해도 단서는 하나도 없고 남은 건 휴대폰밖에 없다.
음. 음.
집에 컴퓨터 분석했는데 아무 내용도 없고.
음.
그래서 저희가 부서진 휴대폰을 다 이렇게 복원을 해서 내용을 보았더니, 네, 무슨 톡방 단체 채팅방에서 어, 왕따를 당한 거예요.
음. 음. <gasps> 너무 궁금해. 어. 음. 아.
네, 에스엔에스상에서 왕따를 당해서 그걸 참지 못하고 이렇게 자살한 내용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인을 밝혀졌고 이제 그 방에 있던 아이들 조사를 이렇게,
<gasps> 와.
음.
와, 큰 역할을 하셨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예,
진짜 음.
관계형 폭력이라고
음.
네, 네, 네,
중학교 여중생들은
음.
네,
특히 왕따 때문에 갑자기 뛰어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십오 층인데 갑자기 뛰어내립니다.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공부도 잘하고 다른 거는 다 평이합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형사들이 당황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찾아보면은 왕따 당한 것이 촥 나타납니다.
음.
또 촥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죽은 거죠.
그러니까 오프라인상에서는 전혀 그런 게 없지만 온라인상에서는 아, 세상에.
예, 어, 그렇죠. 표시가 안 나죠. 예.
<gasps> 와.
휴대폰만 분석을 한 거죠. 그 안에만 내용이 있었던 거고요.
어, 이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디지털 포렌식의 인정기관을 받으신 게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예. 아, 그럼요. 예.
<laughs> 네, 여러분은 지금 산업통상자원부 팟캐스트 산소통과 함께하고 계십니다.